저도 잠이 와요. 주무십시오. 저도 잠이 옵니다. 이 음악 들으면 바로 잠이 와. 그래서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파티를 짜야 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가야 될지. 특히 어제 좀 그렇죠. 스와인 프린스 잡긴 좀 그렇고, 왜냐면 이미 이 아이템은 있어. 장비 업그레이드 웬만하면 하세요. 돈 들어도 하셔야 됩니다. 죽는 거보단 낫죠. 저처럼. 여기가 제일 무난해요. 아이템만 봐서는. 그러니까 지금 롱이 계속 안 나와서 이런 난항을 겪고 있는데 좀 그렇죠. <laughs> 아이고. 봅시다. 스트레스 데미지. Ruin Explorer. 채용. Wild Adventure. 웬만하면 기벽을 최대한 맞춰서 갈게요. 이 편이 좀 더 낫겠다. 스트레스 생각을 할 거면 이렇게 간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스피드 오른 거 하나 껴가지고, 그 다음에 지도를 원래 꼈었죠. 하지만 지도가 없기 때문에 한 명이 비인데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거예요. 이러면 나중에 광대랑 같이 간 걸로 하고, 사냥개 지원사가 제일 그나마 갈만해요 지금은. 아니면 핫산 또는 레벨을 올린다. 남은 보스가 지금 대포랑 스와인킹이야. 그러면 래퍼는 좀 나중에 씁시다. 어서 오십시오. 맞다. 래퍼는 나중에 쓰고 뭔가 한 명이 더 필요한데, 애매하죠. 경험치가 3이 오르기 때문에 레벨을 잘 맞춰줘야 돼. 어쩔 수 없지 뭐. 빠따 있는가? 빠따는 없다. 스턴템은 있는가? 스턴템도 없다. 사냥개전사가 가긴 좀 애매한 곳이죠. 루인 자체가. 지금 루인을 간다는 것도 별로 마음에 들진 않고. 캠핑 스킬, 암습 방지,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회복은 될 거고. 네, 맞아요. 이름 세트를 바꿀 수 있을 거예요. 메모장 어쩌다 보니까 그쪽에 있더라고. 파타, 어서오세요. 돈이 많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갈 거면 이거 21개를 모아오는 게 좀 낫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힘들 거예요. 21개 모아오기가. 퀘템도 3개를 챙겨와야 되고. 저레벨 캐릭터를 좀 지워주는 걸로. 피어 오브 언홀리. 철제 물건에 대한 집착. 이 정도가 무난해 보이고. 파타, 어서오세요. 성수는 상당히 욕심인데 욕심 좀 부릴게요. 전에처럼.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허브 하나, 욕심이 허브 하나. 아이고 뭐가지야.
원래부터 잠방하신 분들은 계시긴 계셨어. 저기 어디야, 세연님인가? 그분도 이제 잠방을 좀 하셨었고, 낮에는 이제 그냥 방송하시고. 지금도 계시지 않나? 요새 방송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잠방이 뭐 별거 있나요? 그냥 켜놓고 자는 거지. 우선은 scouting 이거 하나 배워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전투보다 scouting이 좀 더 중요한 이유가 지금은 buff를 한 것보다 scouting을 통해 템을 먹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우선은 기벽이 있으니까 이대로 가볼게요. 횃불과 기벽으로 어느 정도 scouting을 보장시킬 수가 있죠. 가봅시다. 파타 어서오세요. 이거는 입대를 우선 최대한 천천히 받을 거예요. 왜냐면 좀 영지가 안정화돼야 입대를 받을 텐데 전에처럼 터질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There is power in symbols. Collect the scattered scraps of faith and give comfort to the masses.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먼저 까볼게요. 두 칸이다. 뒤에 비밀방은 없고요. 천천히 먹죠. 아직까지 퀘템은 없어. 콜렉터. 빠른 stun을 걸어줘야겠죠? 힘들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니면 이걸 배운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 배우고 사냥개 조련사한테 주고 two stun을 노린다. 정말 괜찮았을 것 같네. 아니면 지금 stun 한번 135에 90이니까 45%죠. 아니면 사냥개 조련사로 135 똑같네. 때립시다. 독 한 번 더. 그냥 그렇군요. 안 좋죠. 두 명은 헬리온으로 기절 걸기로 하고 뒤를 좀 논아줍시다.
Devastating blow.
이러면 좀 얘가 달라지는데 그래도 기절 걸어야겠지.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잡고 기절 거는 걸로. 대신 얘는 좀 살아남겠죠. 역병의사가 이제 기절 걸어주는 거예요. 역병의사 스피드가 지금 10이기 때문에 stun 충분히 걸 수 있고요. 아이템도 있고. 이번 턴 그냥 꽁으로 넘어간 거죠. 이러면. 여기서 선택 어떻게 할지. 딜 좀 몰아줍시다.
죽었죠. 가드를 쳐줘도 죽기 때문에 지금은 뭐 healer도 없는 상황이고 적쪽에 하타 어서오세요. 독을 건다고 해서 딱히 독을 걸 거면 이쪽에 건 게 좀 더 낫겠고, 왜냐면 얘 체력이 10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방에 죽을 거예요. 가드는 정말 잘 들어갔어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끝났네요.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힐크리? 잡죠? 닫지. 아이고.
Rush the Give them no quarter.
크리 좋고요. 스트레스 회복을 좀 기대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됐네요. Lazy Eye. 윗그립. 윗그립. 퀘스트. 이거 만지겠는데? 바로 써주은 걸로. 저 장신구 있는 거 또 나왔네. 70, 80, 90, 70. 어서 오십시오. Apprentice Collector도 그렇고 Apprentice Shambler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그러고 잡아야죠. Shambler 재단 나온다면 좀 잡아주는 게 좋겠고, 전투 surprise는 안 떴고요. 먼저 행동하죠. 스피드 1대 stun 걸리면 난감할 거예요. Stun? 아유 그러세요. 편하게 보세요. 아프죠? dodge 좋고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공이 5개. Stun 한번 노려준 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이럴 거였으면 의미는 없네요. 김도님이 그리신 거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Continue the onslaught.
좋고요. 에, 좋아요.
Destroy them all.
이건 별로 안 좋은데?
어차피 템은 조금씩 버려줘야 돼. 삽이 좀 불안불안하네 이번엔. 가서 캠핑을 하죠. 그러면 이번에 큰 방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공격하는 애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없음 말고 있네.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Surprise. 좋아요. 역병의사 fan art보다 collector fan art가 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독을 걸게요. 우리가 이제 선턴을 잡았고 그 다음에 공격할 수 있는 3, 4열 공격할 수 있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줄게요. 좋아요. 얘는 죽었죠. Stun.
Well struck.
아이고 저항했네요. 다치 좋고요. 기절. 걸리죠. 기절 한 번 더 걸고 가야겠네. 독 걸고요. 하타. 어서오세요. 스피드 먼저 잡기. Thanks for the link. 링크, 아, 저분이 주셨구나. 기절 걸거나 heal을 하거나. 지금 heal을 좀 해줄게요. 스트레스 쌓이셨다고. 김돈니 아직 방송 중이시니까 가서 따지세요. <laughs> 가셔서 따지세요. 그러니까 사람 안 하던 걸 하면 안 돼. 근데 친구랑 하면 재밌어. 그만큼 재밌는 게임이 없단 말이야. 기절을 한 이유는 heal을 좀 해주려고. 얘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죽기 때문에. 자리 바꾸고요.
A death by inches.
네, 재밌어요. 스트레스 있는 애로 그냥 한 대 후려치죠. 노루 약해요도 그 김돈님 그림이잖아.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그러고 보니까 노루 점점점 약해요 점점점.
They can be beaten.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and boogeymen.
겹치길 빌어야지. 이것도 주워가야 된단 말이야. 횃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불 끈 이유는 여기서 이제 캠핑을 하려고 그런 거고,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삽을 쓰고 싶지만 안 되죠.
Black as death.
비밀방 나올 수 있고 삽은 필요하고 돈을 이거나 이거를 버리게 될 것 같은데 진열장이 돈 은근히 많이 줘요. 열쇠로 열면
Circle in the dark. The battle may yet be won.
질병은 없고요. 이 정도가 좋겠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먹고 가야겠죠? 당연히. 조합마다 이름이 있는데 특정 조합만 있어요. 다 있진 않아요. 모르고 터치 눌렀죠. 지금 큰일 났습니다. 모자란데. 여기까지는 나중에 먹죠. 이거 하고 일로 돌고 다시 내려오면 되니까. 문제는 횃불이 얼마 없다는 거. 아까 모르고 실수해서 한번 눌러가지고 1, 2, 3, 4, 5, 1, 2, 3, 4, 5, 6, 7, 8. 모자라요. <laughs> 큰일 났습니다. 중간에 횃불이 나와야 돼요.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 나왔네. 기절. 기절 한 번 더 누르긴 애매하고 크리 좋죠. 이렇게 된 이상 한 대를 맞고 잡죠. 못 잡았죠. 한 대 맞아야 돼요. 이런 때. 성녀 스피드가 매우 낮기 때문에 얘를 잡는다는 건 명중도 낮군요. 도구로 잡죠. 기절도 못 걸어. 너무 높아서 저항이. 얘가 먼저 행동하길 빌어야 돼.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안 되면 뭐 그냥 때려야지. 맞아요. 성녀 전용템의 치명적 단점이죠. 근데 또 좋아요. 예전에는 필수템이었는데, 그러니까 저게 없었어. 스피드 감소가 없었어. 시트린 버리길 잘했네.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지금 먹죠.
고해성사 보스 왜 만지지? 이거야? 저게 저거구나. 고해성사 보스구나. 제모브 서버 터졌다고요? 좋아요. 찍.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밥을 버리는 게 제일 만만할 것 같은데 함부로 버리긴 좀 그렇죠. 한번 먹고 나서 버리면 모르겠는데. 아이 참. 아니 이걸 빼서 역병에서 이렇게 이런 방법이 있긴 있어요. 지금 당장은. 문제는 이러면은 stun을 확정적으로 못 건다는 거. 그게 좀 문제. 스피드 10으로 지금 stun 걸어놓고 파티를 전투를 풀어나가야 좀 유리해지는데 scouting 안 떴죠? 이쪽에서 좀 노려봅시다. 함정? 아이씨,
Curious is the trap-maker's art, his efficacy unwitnessed by his own eyes.
이게 무슨. 근데 왜 자꾸 풀리지? 내가 안 드렸나? 똑같이 시작하죠. 이것도 나쁘진 않겠네. 오늘은 일찍 들어갑니다. 질닥하세요. 아유, 신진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이따가 그것도 하는 걸로. 그 뭐지? 엑스컴도 다 받아지면 하는 걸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아, 그냥 16서버 하셨어요? 저랑 같은 서버. 그런 게임은 예, 새 서버 열릴 때, 뭐 랭킹 욕심 있으시면 새 서버 열릴 때 같이 해주신 게 좋아요. 특히나 킹오브 같은 거. 이게 새 서버가 맨 처음, 그러니까 다른 서버 1서버라고 좀 비교를 해보면은 1서버가 새 서버랑 한 30일 차이 난다. 그러면 새 서버는 처음부터 그 이벤트를 해요. 처음 이벤트부터 시작을 해. 예전에 했던 거부터. 신현진님이 엑스컴 후원해 주셔가지고 선물해 주셔서. 아이고. 예, 역시 위험했어요.
Exposed to a killing blow.
힐을 좀 해줬어야 됐어. 할 수 있으면 해야죠 뭐. 아유, 어서 오십시오. 리하. 시체 잡을게요. 잘 돌아갈라나 모르겠는데. 찍, 안 죽네. 힐. 출근층 되셨다고요? 아유, 축하드려요. 아유, 쌍바님 축하드려요. 유튜브로 안 봐주셔도 돼. 예, 안 봐주셔도 돼. 아유, 축하드려요. 어떻게 잘 되셨네. 축하드립니다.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laughs> 이모티콘이 뭔가 이상한데? 삽은 하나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 들고 가야겠죠. 이 아이템 하나가 지금 계속 snowball을 굴리고 있어. 룬 배틀이고. 일로 가서 일로 가야겠다. Scouting 한번 터트리고. 아유, 축하드려요. 다들 축하드려요. 5개월 되신 분도 축하하고 이제 막 되신 분도 축하하고. 사실 지금 제일 현명한 건 음식을 버리는 거지. 저 우선 큰 그림 그리겠습니다. 4클이요? <laughs> 어이씨. 여기에 삽 있으면 안 되겠죠. <laughs> 진짜 힘든데 그러기. 밥을 드디어 먹네. 그러네. 스트레스 엄청 쌓이겠네. 생각해보니까. 비밀방. 뜰리가, 와. 좋아요. 퀘템은 여기 있네.
1컴뱃. 기절 굳이 안 걸어도 될 것 같아. 걸죠 그래도. 이렇게 해줄게요. 1번은 스턴까지 확실히 걸고 파티 피해 최소화하는 쪽으로. 미스. 콜렉터가 아이고. 그죠? 문둥이 넣어도 매우 좋죠. 근데 문둥이가 렙업을 하면 이제 3레벨이 돼서 안 넣었어. 미스 좋고요. 이런 뭐 스턴 한번 더 날려도 되고. 출연. 아유, 그래.
A decisive pummeling.
시 루인의 적절한 파티는 아니에요. 지금 뭐야, 여기에 개장수가 들어갔다는 건. 그렇다고 아주 나쁜 파티도 아니에요. 기절 하나만 보면. 뭐 모르겠어요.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밥을 이제 좀 버립시다. 초상화 챙겨갈게요. 돈보다. 어차피 비밀방을 가게 되면 모든 템이 버려지게 될 거야. 그러게요. 뭐 던져서 맞으면 아프지 않을까요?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번엔 기회다. 기회야. 기회야, 기회. 문제는 썬링이야. 기회야. 글쎄, 기회가 될지 위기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 성수도 있구나. 뒤만 아니면 돼. 앞만 아니면 돼. 세 번째만 아니면 돼. 횃불이 좀 모자라겠다. 아니다. 킹나. 아이고, 킹나성씨 교육으로 150줄 넘기고 올 6렙 됐습니다. 강신란님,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천만원. <laughs> 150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굳이 제가 없었어도 몇 가지 이제 팁만 그래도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도핑은 천천히 해도 돼요. 할 거면 성녀만 스피드만 계산해보면. 왜냐면은 지금 먹고 들어가잖아. 그럼 Shambler가 선턴을 잡고 턴이 넘어갈 수 있어요. 턴이 넘어갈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